양파 2티 정도 넣어주고 지금 바질잎도 한 7, 8장 정도 잘라줬어요. 근데 생 바질이 항상 집에 있는 건 아니니까 없을 때는 바질 가루. 생 바질잎이 항상 집에 있는 건 아니니까 없을 때는 이런 거 바질 가루를 대신 넣어줘도 상관없어요. 저도 초반에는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 그래도 맛이 있더라고요. 이거는 와인안주로 그냥 좀 메인 메뉴로 먹기는 헤비하고 와인은 마시고 싶고 안주는 필요하고 이럴 때 그나마 살 안 찌는 그런 요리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느끼하지가 않아서 토마토의 상큼함 때문에 와인이랑 많이 먹어도 물리지도 않아서 저 이거 한 거의 20번은 해먹은 것 같아요, 지금까지. 소스 부어주고 이렇게 해서 사실 그냥 바로 먹어도 맛은 있어요. 근데 조금 절여지진 않았으니까 바로 먹을 때는 이렇게 국물이랑 같이 조금 떠서 먹는다던가 하면 되고, 이게 좀 차가워야 맛있거든요. 냉장고에서 한 2시간에서 4시간 이상은 좀 숙성시키고 드시는 게 가장 맛은 좋습니다. 그리고 이게 오래 지나면 좀 되게 절여져가지고 많이 짜지고 달아지니까 한 일주일 내로 드시는 게 저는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. 한 그래도 2, 3일 내? 완성입니다. 이런 유리병에다가 담아서 이렇게 넣거나 선물해도 예쁘거든요. 근데 저는 지금 이거 지금 가지고 갈 거라서 여기 통에다가 다 담겠습니다. 완성!